아유, 이만기 종아리다, 이거.
<laughs>
아!
잘랐어.
아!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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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
이야, 대박.
이야.
와, 정말 대박 소리가 저절로 나오네요. 우!
아유, 키만 하네, 키만 해.
두 가지 들어야 돼.
아.
아이고, 아이고.
아, 윤택 씨 기쁜 마음 알겠는데 윤택 씨 와와와 그만하세요. <laughs> 조심해요. 진정하세요.
칙이다, 칙!
야.
이야! MBN 나는 자연인이다 윤택입니다.
이승윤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100만이 되는 그날까지.
가자!
고양이 목욕을 시키다 보니까 식사가 늦어졌습니다.
요즘 저기 구울 게 있어가지고 한번 같이 구우러 가지.
구하러 가요?
예.
이렇게 저. 아, 여기 뭐 출장 수리하러 가는 건데? <laughs> 느낌이.
자, 식사 준비를 위해서 집 뒷산을 찾았는데요.
아, 고로쇠 수액이에요?
예, 이게 가래나무인데.
가래나무.
3월이 제철인 가래나무 수액. 요 며칠 날씨가 풀리더니 수액 채취가 가능해졌대요. 나무마다 수액의 영양분도 다른데 가래나무는 미네랄이 풍부하죠.
벌써 이렇게 많이 찼어요.
예.
야, 이 계절에 이렇게 나오는구나. 감사합니다.
자, 이거 한번 맛보고.
오, 달다.
<laughs> 예.
달아요. 네. 끝에는 또 이 혀에 좀 뭐가 달라붙는 듯한 느낌이 좀 있네요.
예.
아, 이 맛에 네? 이 수액을 드시는 거겠죠, 또.
아, 좋다. 이게 폐에 좋다 그래가지고, 예, 젊었을 때는 하루에 뭐 담배 얼추 2갑, 많이 피면 3갑 피다가 이제 여기 가서 이물 먹으면 배에 좋다 그래가지고 지금 이걸 계속 마시고 있죠, 지금.
폐요.
산에 오며 그는 많이 변했는데요. 담배도 끊고 자연에서 나오는 것들로 건강도 챙기신다고 합니다.
아, 또 잘 뚫린다. 물이 나온다.
물 나오잖아요.
네. 뭐? 이야.
공무원 생활만 35년, 자연에 대해 아는 것이 전혀 없었는데요. 그래서 이곳에 들어오기 전에 약초꾼들 따라다니면서 예행 연습도 하셨대요.
우와, 벌써 이만큼 찼어요.
자연을 해치지 않기 위해 먹을 만큼만 한두 그루 수액을 채취하신대요.
경치 좋은 데 가서 가라스 얘기로다가 밥이랑 함께 해먹자고.
예. 예. 아이, 좋습니다.
자, 방금 가져온 수액으로 밥물을 맞추고요.
밥이 달려나?
알겠죠? <laughs>
달콤한 상상을 하며 불 위에 밥을 얹어줍니다.
배추국이나 끓여가지고 구석에, 예, 구석에 한 그릇 먹읍시다.
배추국 좋죠? 네.
직접 농사 지은 거니까는 아주 구수할 거예요, 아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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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고랭지 배추. 그죠?
물을 붓고, 예.
요것도요? 이야, 감칠맛이 아주 대단하겠어요.
예.
예. 아하, 된장.
자, 직접 담은 된장까지 풀어주고요.
예, 요리도 아주 간단간단하게 아주 잘하세요.
그냥 <laughs> 설렁설렁해서,
<laughs> 요 무는 무짠지예요?
예, 짠지.
아이고, 맛있겠다. 꽁지 하나. 어이구.
맛이.
<laughs> 짜요. <laughs>
<laughs> 물을 담궈야지, 이제 물을.
진짜 짜게 하셨네요. <laughs> 이물도 저 가래수액으로.
가래. 수액이 있을 적에 많이 먹어주면 좋죠.
예. 아, 그렇죠. 이게 뭐 늘 나는 게 아니잖아요.
예.
그죠?
예.
예. 좋다.
밥 될 동안 우리 경치나, 좋은 경치나 구경하면서,
그러게 말이에요. 야, 경치 참 좋다, 진짜.
축축하고 답답했던 지하 현장에서의 힘들었던 기억들, 그리고 가족에 대한 후회들, 이제는 조금씩 떨쳐내고 있습니다. 이 대자연의 너른 품에서 말이죠.
와, 아이고야, 뭐가 저 잘 익은 듯한 느낌이 듭니다.
영양 가득한 가래수액을 물로만 마시기 아쉬워서 자연인은 밥에도 국에도 이렇게 넣어서 드신대요. 자, 가래수액으로 만든 한상이 완성됐습니다.
밥맛이 궁금합니다. 이거죠? 아, 달잖아요.
예, 그러니까 나는 이걸 약으로 다 먹으니까는 <laughs> 항상 약으로다가 생각하고.
맛있어요.
그렇죠?
달아요. 진짜로 달아. 예?
달고 맛있고.
네. 이게 전부 다 저 가래수액, 그죠?
가래네, 가래수액.
그죠?
예.
오! 단 걸 진짜 좋아하시나 봐요.
<laughs> 달고 수액이 처음 나오는 거라 좀 달고.
네. 그러겠나 보다.
예, 그렇죠.
봄까지만 먹을 수 있는 가래수액 밥이니까 많이 드세요, 윤택 씨.
아, 맛있네, 진짜. 바짝 시원하니.
달고? <laughs> 과연 짠지는?
<laughs>
짠지는 역시 짠지네요.
그렇죠.
독특하네요.
산에서만 먹을 수 있는 음식이니까 몸에 좋은 거니까.
네? 그럼요. 몸에 좋으니까 달아도 열심히 먹는 거죠.
정말 맛있네.
이런 풍경 마주하고 밥 먹으면 뭐 맛이 없을 수가 있습니까? 자, 달달한 꿀맛 식사를 했으니까 이제 또 할 일을 해야죠.
이거 뭐 저 곡괭이 들고 가야 되는 거예요?
예, 아이, 그냥, 자, 일로 올라갑시다.
곡괭이를 들고요.
예.
뭐 캐야 할 게 있나 본데요. 근데 온통 돌밖에 안 보이는데?
엄마. 아, 이거 칡인데요?
사실 이 책은 며칠 전부터 받은 건데요. 때마침 윤택 씨가 와서 지금 딱 캐려고 합니다.
저기 멧돼지가 반은 파는 거니까는.
아, 이게 직접 이만큼 해놓으신 게 아니고요.
그렇죠. 멧돼지가 이제 파는 거죠.
하면서 멧돼지랑 같이 작업을 하게 생겼네.
<laughs> 그죠 말이에요.
멧돼지에게 도움받을 날이 올 줄 몰랐네요.
아우, 잘 잘린다. 자, 그럼 제가 곡괭이질 좀 하겠습니다.
자, 윤택 씨 오늘 좀 힘 좀 써야겠어요.
자, 이제 내가 또 파내고. 같이 하니까 변화가 좋네.
<laughs> 그러면 셋이서 같이 한 거죠? <laughs> 네.
<laughs> 멧돼지하고.
이게 얼마큼 됐을려나?
아, 여기 또 하나 다 썩은 거 나왔네.
이야,
아, 남아있는 것도 상태가 그리 좋아 보이진 않는데 이거 괜찮을까요?
아유, 다 썩었네.
어때? 썩었어요?
예, 다 썩었.
아이, 그러니까 이 돼지가 안 먹었구나.
아이, 돼지가 안 먹었나 본데.
아, 자연인도 이런 실수를 하시네요. 뭐 파보기 전엔 땅속을 알 수가 있나 뭐.
자, 또, 저 옆에 것도 있으니까는 옆에 것도 캐자고요.
에헤, 이런. 어이, 어이,
어휴.
그래도 꽤 깊네, 이건. 예!
아, 대박이네, 대박이야, 아주.
오, 이번 심상치 않네요. 야, 진짜 과연 얼마나 큰 칡이 숨어 있는 걸까요?
어째 이건 바빠서 그냥 갔나 본데.
글쎄 말이에요.
예.
아, 크다.
이 앞은 빙산의 일각이었어요.
네, 대박이네, 대박.
와, 어머.
야, 일부만 드러냈는데 그 크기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이야, 뭐 이렇게 커?
어이구, 잘 썰리는 거 보니까.
어자.
자, 윤택 씨, 힘 좀 써봐요. 예.
오, 오, 오,
오, 오. 아, 고기 알통짜리인데.
우와. 아유, 이만기 종아리다, 이거.
<laughs>
아!
잘랐어.
아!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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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
이야, 대박.
이야.
와, 와, 정말 대박 소리가 저절로 나오네. 우!
두 시간 들어야 돼.
아이고, 키만 하네, 키만 해. 아.
아이고, 아이고.
아, 윤택 씨 기쁜 마음 알겠는데 윤택 씨, 와와와, 그만하세요. <laughs> 조심해요. 진정하세요.
칙이다, 칙!
야,
이야! <laughs> 금메달이 부럽지 않습니다.
금메달이네.
예.
자자자자자, 이제 그만 내려놓고 집으로 가시죠. 예.
아니 근데 집으로 안 가고 어디 가세요?
아유, 아니 이런 장소가 다 있었어요? 예. 예.
처음에는 여기 와서 저 텐트에서 좀 생활하다가 지금도 가끔가다 한 번씩 와서 살고 있죠.
예. 옛날 생각 나셔가지고,
그렇죠. 그런 것 때문에.
어우, 막 이 즙이 막 나와.
<laughs>
<laughs> 오, 이야.
자, 이거 고생했으니까 한번 윤택 씨가 한번 잡숴보시고.
어휴, 아이스크림인가요, 이거? <laughs> 으아!
어우,
아이고, 시원해. 네?
시원하고 물 쭉쭉 나오고.
네? 야, 이거 진짜 오리지널이다, 오리지널.
오리지널
씹을수록 단맛이 막 쌀쌀한 맛하고 그냥 그 향 있잖아요.
단맛이. 겨울치기 영양이 좀 더 흡수해 있어가지고 참 좋다고 해요, 이게.
와,
몸에는 일품이에요, 이게.
야, 이거 그러면 지금 이거 다 썰으셔야죠?
이제 지금 힘드니까 여기 널어놓고 나가서 다른 일 좀 합시다.
네. 네. 네네네. 그러시죠.
야, 남은 겨울 감기 걱정은 없으시겠어요? 근데 할 일이 집 안에 있나 본데요?
네. 아, 가만 있어봐. 이 방에 이거 뭘 이렇게 준비해 놓으신 거예요?
예, 이건 보존해 놓은 건데, 이제
네.
한여름에도 밤에는 좀 춥기 때문에 사계절 불을 떼야 한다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황토가 다 갈라져서 보수를 해놓은 건데 이제 마무리만 하면 됩니다.
참 마무리 잘하셨네요.
조금,
그럼 이걸 여기다 좀 이렇게 붙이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아이고, 그럼.
이제 여기 보기 좋으라고.
네.
집에서 제일 따뜻한 이 방은 자녀들이 놀러 오면 내어주는 방인데요. 언제 올지 모르니까 이렇게 틈틈이 보수를 해놓으신대요.
아, 그렇게 해서 고기를 좀 마무리 하신다고요? 아이고, 좋다.
옛날에 시골 전부 다 이렇게 하고 살았다고.
아, <laughs> 그때 이게 좀 많이 도움이 되시네요. 그때 배운 게.
그렇죠. 이게 지금 마르게 되면은 빳빳하게 펴지죠, 이제.
네. 네. 아, 이거 재밌는데요? <laughs> 뭐가 이렇게 좀 완성이 되는 느낌이 드니까 성취감도 있고.
이 재미로다가 이 집을 진 거라고요, 지금.
<laughs>
자녀들도 다 성장하고 이제 아버지로서 해줄 수 있는 건 별로 많지 않은데요. 그나마 이렇게라도 자녀들에게 빚을 갚아나가는 마음입니다.
아, 깔끔하다, 깔끔해.
자연인, 이제 마음 든든하시겠어요?
유난히 어둠이 일찍 찾아오는 산속, 저녁 준비를 하러 집 앞 마당으로 나서보는데요. 뭘 찾으러 가는 거예요?
보다 멧돼지가 힘 집어넣은 건데 밑에서 슬슬 찾아 올라가지 뭐.
여기도 멧돼지가 흔적을 남기고 갔는데요. 그래도 뭐 남은 게 좀 있겠죠?
그렇죠. 이거 다 멧돼지.
예. 아, 저, 여기 있어요.
거기 있네. 여기, 여기, 여기.
예.
오, 돼지 감자. 이야.
요거는 못 먹었구나.
여기 또 있지.
아, 이건 돌이고요.
둘이요.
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예. 아이고야, 많이도 남겼다.
아유, 멧돼지가 먹고 남은 거 이것뿐이 없네.
이거라도 어디예요? <laughs> 예, 네.
이거는 이제 아버님이 살아생전에 당뇨가 심하셔가지고, 돼지 감자를
아, 예.
많이 해 드셨길래 나도 어떨까 싶어가지고 한번 해먹으려고.
예방 차원으로.
예방 차원으로.
아.
자, 요거 가지고 좀 맛있게 좀 해 먹자고요.
네. 네네네.
예.
자, 이제 재료도 다 준비가 됐고요.
돼지 감자를
본격적으로 요리를 시작하는데요. 당뇨병 예방에 도움이 되는 돼지 감자와 직접 기른 표고버섯까지 들어가는 특별 메뉴를 하려고 하는데요.
뭘 하실지 좀 궁금하네요. 이렇게 잘게 써시는 거 보니까.
비장의 무기가 등장했습니다.
느낌이 오는데요? 솥뚜껑 철판 볶음밥.
아이, 딩동댕. <laughs> 먼저 음식의 풍미와 맛을 더해주는 마법의 파 기름을 만들고요.
저도 이렇게 먹는 거 좋아하거든요. 요즘 트렌드예요.
에이, 뭐, 해 먹어보다 보니까
예? 벌써 냄새가, 야, 훌륭한 이 채소들이 지금 볶아지니까 말이죠.
냄새가 좋죠? 예.
기가 막혀요, 지금.
지글지글 솥뚜껑에 재료들을 볶아주고요. 낮에 먹고 남은 가래수액밥까지 넣어줍니다. 이렇게 찬밥이 남으면은 볶음밥으로 즐겨 드신대요.
이제야 제대로 볶아지는 볶음밥이 되는군요.
아, 정말 군침 돈다. 볶음밥은 저렇게 또 살짝 눌러줘야 제맛이죠.
아이고야. <laughs> 이야.
솥뚜껑 한쪽에 직접 담근 김치까지 그냥 척 올려주고요. 자연인표 돼지감자 볶음밥 이렇게 완성입니다.
이제 먹어도 되는 거예요?
예, 자, 한번 먹어봅시다.
오! 김치를 좀 끓여다가 올려서, 네.
올려서.
아, 잘 먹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laughs>
맛을.
맛있어요. <laughs>
고맙습니다. 여기서 나는 재료 다 만들어가지고 맛있을 거예요, 아마. 맛있네.
볶음밥 좀 하나 드세요. 네?
아우, 정말 맛있겠다. 아우, 맛있게 먹기로는 정말 대한민국 최고의 윤택 씨.
달다. 돼지감도 달아요. 소금도 아주 쫀득쫀득하고요. 요 재료 하나가 다 맛이 아주 골고루 잘 조화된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잘 먹어주시니 고맙네.
아, 맛있다.
<laughs>
네.
소박한 밥상이 주는 행복을 매일 깨닫고 있다는 자연인. 이전에는 미처 몰랐던 즐거움이 이 산속에 있기에 그는 점점 이 자연에 빠져듭니다.
여기 들어와서 내가 살다 보니까는 이게 내 취향이구나 하는 게 이제
네. 아, 이게 내 취향이었던 걸 깨달으신 거예요?
내 맞으니까는 그러니까 앞으로도 계속 쭉 이런 식으로다가 이제 살아가려고 저기 하고 있는 거죠. 마음 먹고 있는 거죠.
그러면 혹시 뭐 여기 사시면서 앞으로의 어떤 계획도 세워보신 적 있어요?
계획 같은 거는 우리 아들내미 결혼시키는 거 하나, 그거 하나.
<laughs>